네, 내 시간과 재능을 무료로 나누는 봉사활동, 선뜻 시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
예, 서울시가 선정한 올해 봉사상에 중랑구 미용봉사단이 대상의 영예를 안았는데요. 20년째 봉사활동을 펼치는 미용봉사단을 윤지아 기자가 소개합니다.
중랑구의 한 병원. 휠체어에 탄 환자들이 하나둘 모여듭니다. 덥수룩한 머리카락이 짧아지자 단정한 모습으로 변신합니다. 현란한 손기술로 거침없이 머리카락을 자르는 사람들은 중랑구 미용봉사단.
70년대 시작해서 한 10년 하고 쉬었다가 2000년도에 중랑구청에서 자원봉사자를 모집해서 그때 우리가 자원해서 시작했어요.
병원, 요양원, 복지관 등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한달음에 달려갑니다. 20여 년간 꾸준히 봉사활동을 실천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마음. 어렸을 때 라디오에서 우연히 들은 자원봉사 이야기가 미용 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입니다.
이제 봉사를 내가 하면 나도 이 다음에 내가 봉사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을 있다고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. 받으신 분들이 좋아하시잖아요. 내가 기술이 있다는 게 자부심도 있고.
그러니까 어머님이 나이가 있으시니까 이제 88세 되셨거든요. 거동이 조금 어려우시니까 미용실을 가시기도 어렵고 병원에 계시다 보니까 바깥에 출입도 제한이 있어서 이런 봉사가 <laughs> 있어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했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요. 어머님.
지난달 제36회 서울시 봉사상에서 대상의 영예를 안은 중랑구 미용봉사단. 단원들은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봉사활동을 계속 이어나가겠다는 포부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윤지아입니다.